오늘 블랙데이를 맞이하여 짜장면을 먹을까 하다가 오늘 짜장면보다는 우리의 전통 팥죽 콩쥐팥쥐에 왔습니다. 콩쥐팥쥐. 여기는 서종면에 있습니다. 양평군 서종면 콩쥐팥쥐에서 팥죽을 먹을 예정입니다. 팥죽, 팥칼국수를 먹겠습니다. 와, 이 집 진짜 정말 몇 년 만에 왔는데 이 집 정말 대단한 집입니다. 이 집 주인이 예술가예요. 예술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콩쥐팥쥐. 야, 이렇습니다. 여기가 이 앞이 북한강이 흐르고 있어요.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집을 지어서 이 팥죽을 하려고 여기로 오셨습니다. 원래는 양수리서 완전히 성업 중이었는데 이리 왔습니다. 오늘은 4월 14일 블랙데이. 자, 팥죽 먹으러 가겠습니다. 팥칼국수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야, 옛날 전화기가 있네요. 자, 이렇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집 예술가죠? 종이로 만든 이 공예품. 우리 사장님이, 이야, 이거 보세요. 하나하나가 예술입니다. 멋집니다. 멋집니다. 멋져요. 이게 다 종이로 이렇게 만드신 겁니다. 조금 이따 우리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 집이 이런 예술도 하지만 팥죽, 팥칼국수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양수리에 있으면서 여기 서종면까지 올 때는 이 집이 맛있어서 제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네, 자, 이거 보세요. 다 이거 만드신 거예요. 한 땀 한 땀 이거 만든 겁니다. 이거 예술 아닙니까? 예술이에요. 야, 진짜 예술이다. 이거 봐요. 어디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거 보세요. 찻잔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진짜 좋습니다. 와, 이야, 좋습니다. 너무 멋지죠? 이 집의 전문은 이렇게 팥죽이지만 돌솥 비빔밥도 새로 만들어서 대단히 맛있고, 삼계탕은 또 부전공이에요. 삼계탕도 너무너무 잘합니다. 이 집이. 와, 등갓은 이거 정말 이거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이 콩쥐팥쥐에서만 볼 수 있는 예술품입니다. 와, 또 그 다음 쭉 이렇게 가방 한번 보십시오. 요게 다 가방입니다. <laughs> 이 가방이에요. 이야, 예술이잖아요. 이런 작품은 없어요. 세상에 이럴 수가, 이런 일이. 이거 보세요. 아, 이게 다 종이입니다. 종이. 와, 오늘 블랙데이에 여기 와서 진짜 예술을, 야, 다 손으로 한 땀 한 땀 종이로만 만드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실 뜨개질로 수제 가방. 아, 또 요거는 팔군요. 아, 수제 가방 팔아요. 요거 팔기도 합니다. 와, 쫙. 와, 이거 보세요. 수제 슬리퍼. 와, 이거 봐요. 슬리퍼. 와, <laughs> 이렇게 가벼운데. 야, <laughs> 야, 이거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어떤가. 와, 이야, 이거 보세요. 제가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와, 이쁘네요. 오우, 괜찮은데? 괜찮아요. 좋습니다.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또 저기도 예술품이 있네요. 여기도 예술품이 있어요. 다, 이야, 어때요? 환상적이죠? 환상입니다. 자, 요거는 요 정도로 하고, 자, 팥죽이 나오면 또 팥죽을 찌겠습니다. 와, 어때요? 맞나요?
네.
어느 정도 맞나요?
맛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둘이 먹다 보면 하나 죽어도 먹고 있어.
어우, 하나 죽으면 안 돼요.
둘이 먹다.
아, 좋습니다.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깨끗이 깨끗이 먹었어요. 아, 이 큰 그릇이 뻥꾸가 날 뻔했습니다. 이게 보세요. 완전 빵꾸 날 뻔했어요. 야, 역시 콩쥐팥쥐 팥칼국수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